어제 잠을 한숨도 주무시지 않아서 지금이 오후 뭐 세 시 오십팔 분 구 분입니다만은 한숨도 안 주무셔서 낮엔 전 주무실, 주무실 줄 알았는데 오히려 더 안 주무시고 억지로 지금 네 시 다 돼서 제가 주무시게끔 했어요. 보시는 바와 같이 잠을 못 주무시면 이렇게 그 다음날 일정이
동순에
예. 왜?
거기에 그런가
어?
저 박전에 동수 그, 그 집 어디 어디 살아야 되던가 못 먹으면 거의.
엄니 알았어. 얼른 주무셔.
예.
예.
돈 어디 부모 갖고 온다고.
엄니 얼른 주무셔.
근데 나는 돈 안 줬단가.
돈 있어, 엄니. 걱정 마.
아니 나는 아가들 돈 안 줬어.
줬어.
그러면서 그러고 어째 그랬단가.
야, 아니, 아무렇지도 않아. 걱정 마, 엄니. 주무셔, 조금. 응, 좀 주무셔, 잉?
아니 어째서 돈을 갖고 왔는데도 줬는데. 그게 통통하고 백 원 만원 내고 여기 여기 집에다 일단 삼만 원 주고 그러시겠었지 얼마나 더.
응, 자, 그래, 그래, 그래. 잘했어. 응, 주무셔, 엄니. 좀 주무셔, 잉?
그리고 송년은 너무 여자라서 어, 농담 안 따는 사람 못 따라.
엄니, 걱정 마.
응.
응, 걱정 마고 좀 주무셔.
아니 나는 나쁜 사람은 나쁜 사람이지 뭐.
엄니, 주무셔. 괜찮아. 다, 다.
아니 허용한 사람 나쁜 사람이지.
알았어. 내가 다 이야기했어. 걱정 마. 응, 주무셔.
나쁜 사람은 나쁜 사람이지.
응, 주무셔.
그래도 이놈 하면서 어 그놈 병원에 그놈 이러고 그러고 내가 하는.